안녕하세요. 르미입니다. 이번 연휴 3일 너무 더워가지고 뒤지는 줄 알았네. 아주. 계곡도 갔다 오고 계곡에 물 한번 몸 한번 못 담그고 계속 애들 튜브 끌어주고, 오늘 영화 보러 극장 갔다가 영화 시작하자마자 잠들어서 영화 내도록 잠만 자다 나왔습니다. 애들은 재밌게 보고요. 요새 몸이 너무 처져가지고 좀 힘이 빠지긴 한데 그래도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얘기하려고 한 게 에코프로비엠이었거든요. 에코프로비엠을 좀 보려고 했었는데 마침 IRA 법안도 지금 상원의원 통과돼 가지고 바이든 사인만 남은 상태라고 해서 지금 그 관련 부분을 얘기하면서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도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에코프로비엠을 더 좋게 보는 이유는 조금 계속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제 느끼게 되실 것 같고, 지금 IRA 법안이라는 게 보면은 작년에 이제 제가 듣기로입니다. 제가 듣기로 작년에 BBB 법안이라는 환경 관련된 예산하고 정책 같은 게 있어가지고 통과를 못해서 이번에 그걸 좀 축소해서 통과를 된 거고, 축소했다고 하더라도 미국 역사상 최대의 친환경 관련 투자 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관련된 게 전기차, 2차전지, 태양광, 풍력, 수소 지금 다 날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구독자분과 하룻밤, 하룻밤이 아니지, 첫 밤을 보내고 난 뒤에 그 다음날부터 갑자기 이 얘기가 나와가 수소 관련주가 많이 올랐고요. 그분이 비나텍이 수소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가 그거를 작년에 제가 올 초인가 추천을 했었는데 그걸 자기가 좀 샀었다 했었는데 지금 좀 비중을 많이 샀다고 들었는데 지금 좀 올랐다고 며칠 전에 기분 좋게 카톡 왔더라고요. 그래서 축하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수익을 잘 내야 될 건데 그게 좀 걱정이긴 하네요. 어쨌든 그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얘기를 듣고 있겠지요. 박수. 그래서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보면 이게 영어는 잘 못하지만 이게 단축, 이게 영어로는 Inflation Reduction Act라는 법안이고요. 그냥 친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세부적인 내용은 굳이 알 필요는 없고, 일단은 핵심인 게 전기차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 지원. 일단 전기차 지원을 2032년까지인가 34년까지인가 뭐 그 조건이 그 집에 수입이 얼마고 이런 것까지 따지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우려 외국 집단, 뭐 얘네들이 미국에서 이 우려 집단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중국이죠. 중국이죠. 중국. 이거 와 자꾸 중국이라고 그러지. 중국 뭐 만만한 게 CATL이죠. 거기 CATL 외에 몇 개 회사가 있잖아요. 그 세 개사인가 네 개사하고 우리나라 LG, 삼성, 그 다음에 SK하고 이렇게 막 서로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중국을 조금 전기차 2차전지 쪽에서 좀 제외하려고 하는 거고, 여기에 뭐 우려 집단 했는데 FTA 체결 안 된 나라들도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FTA 자유무역 협정이 안 돼 있습니다. 중국하고 당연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배터리 지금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배터리 부품 중에는 여기 여러 개 들어가잖아요. 뭐 전구체라는 게 들어갑니다. 여기 니켈 더하기 코발트, 뭐 망간, 망간 이렇게 뭐 섞은 거를 전구체 했는데, 여기다가 리튬 하고 이렇게 뭐 첨가제인가 하여튼 이렇게 섞은 게 전구체라고 하거든요. 전구체. 이걸 하는데 이게 2차전지, 예를 들면 전기차 있죠. 전기차의 40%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40% 뭐 내외겠죠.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의 50% 이상, 50%에서 뭐 60, 50%에서 60%라고도 하고요. 그 배터리의 50, 60%가 전구체입니다. 이걸 중국에서 수입을 거의 90% 이상 해가오죠. 그래서 이게 2차 전지 배터리를 만약에 미국에서 판다고 하면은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전구체가 대부분 중국 거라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도 저는 좀 되긴 한데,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에 전화를 해봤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다 좋은데 요게 조금 걸리는 거라가 뭐 별 상관도 없을 것 같기도 한데 혹시나 몰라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 중이고, 그래서 이게 원재료로 봅니다. 배터리를 어디서 만들었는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배터리에 들어가는 원재료, 그 중에서도 중국에서 많이 들어가는 게 전구체, 중국에서 많이 수입해 오고, 그러면 리튬도 중국에서 많이 수입해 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전기차 원재료 때문에 지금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체크를 계속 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알고 난 뒤에 에코프로비엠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은 그거죠. 2차전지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리튬 이온 전지입니다. 리튬 이온 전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래서 제가 지금 리튬 ETF를 계속 사다 모으는 이유가 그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2차전지에는 리튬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요. 이 리튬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움직이면서 리튬 전하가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렇게 이제 충전되고 또 다시 돌아오면서 방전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서 리튬이 무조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리튬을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여기서 이제 뭐 에코프로비엠에서 많이 하는 거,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는 거, 뭐 NCM, NCA, NCMA 이거 다 기본은 하이니켈입니다. 하이니켈. 하이니켈. 이게 니켈이 N이고요. C가 코발트. 이거는 점점 줄여가는 중입니다. 줄여가는 중, 안 쓰려고 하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M은 망간, A는 알루미늄, 요렇게 되고, 니켈 같은 경우, 니켈하고 망간 같은 경우는 광물이 좀 많은 편이라서 수급에는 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항상 뭐 리튬 같은 거, 알루미늄 같은 게 조금 이제 뭐 문제가 되고, 알루미늄 가끔씩 한 번씩 빡빡 오르잖아요. 그래서 알루미늄 관련된 회사들이 뭐 조일이든지 뭐 또 뭐 있더라, 몇 개 있는데 요새는 자꾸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알루미늄 관련해서 쳐보면 나옵니다. 조일 알루미늄, 삼일 알루미늄, 또 뭐 있더라, 뭐 몇 개 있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니켈 성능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는 수산화 리튬을 순도를 높여주는 작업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고, 이게 금양이었죠. 작년에 제가 주담 통화할 때 수산화 리튬 순도를 높여주는 작업을 하는 회사라고 했고, 발포제도 같이 한다고 했었고요. 이 리튬을 해외에서 이제 뭐 많이 확보를 했다고 그 얘기를 하고 난 뒤에 얼마 전에 2차전지 배터리를 개발했다는 얘기를 소문이 났었죠. 얘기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고, 근데 그게 어떤 배터리를 만들었는지 잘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갑자기 또 사놨다가 또 훅 내려갈 수 있으니까 잘 챙겨봐야 됩니다. 뭐 금양에 제가 투자를 안 해놔서 금양에는 다시 전화를 주담통화를 한번 해볼지 말지 고민 중이긴 한데, 그 전에 얘기했을 때는 금양의 상무인가 전문가 그분하고 얘기를 했었고, 이제 수소도 좀 하고 있고, 그 중국하고 같이 드론에 들어가는 수소를 한다고 했거든요. 이 드론에 들어가는 수소도 잘 봐야 되는 게, 이게 액체 수소가 있고요. 이건 뭐 어차피 친환경이니까 다 얘기를 해볼게요. 기체 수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드론에 들어가는 수소 중에 두산이 하는 게 액체 수소고요. SK가 하는 게 기체 수소입니다. 당연히 기체가 더 좋고요. 대신에 기체는 이제 뭐 보관, 이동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좀 어려워서 다루기는 좀 어려운데, 성능은 기체수소가 당연히 더 좋고요. 뭐 어쨌든 관련된 거 얘기하면서 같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지금 또 시간 많이 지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래간만에 죽게니까 시간 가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하도 빨라가지고. 제가 이거 대본이 없이 제가 그냥 머릿속에 든 걸 막 그냥 뱉어내는 거라서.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심려가 생길 수 있는 게 요 부분에서 이제 지장이 없을지. 근데 요 부분에서 얘기했을 때도 지금 기사 난 게 지금 저 어디고 헝가리 쪽에 에코프로비엠이, 아니 헝가리가 아니다. 미국이다. 미국이었던 것 같아요. 미국의 포드랑 삼성 SDI랑 에코프로비엠이랑 같이 공장을 짓는다고 했는데 지금 짓고 있나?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지금 기사가 나온 게 삼성 SDI와 포드가 에코프로비엠에 얘기한 게 무조건 생산만 해라. 전구체고 원재료고 신경 쓰지 말고 자기들이 지원을 다 해줄 테니까 양극재만 전념해라. 양극재 생산만 전념해라. 신경 쓰지 말라고 했대요. 전념해라. 왜냐면 에코프로비엠 미국에 이걸로 많이 할 거니까 그 얘기를 했다고 기사가 나왔어요. 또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 뭐. 어쨌든 뭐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전구체를 에코프로비엠에서 자체적으로 자회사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 지금 22,000톤인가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는데, 22,000톤인가 25,000톤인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에코프로 자이엠인가 자이지엠인가? 에코프로 뭐더라?
자이지엠인가 뭐 하여튼간에 뭐가 있어요. 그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전구체를 생산하고 이 capa를 더 높인답니다. 더 capa를 더 높일 거라서 향후에 이것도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려고 하는 거고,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요. 지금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전구체를, LG화학도 지금 2차전지 소재업체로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 전구체를 자체적으로 커버를 하려고 해요. 전구체 생산을. 그래서 뭐 이제 조금 뭐 에코프로비엠에 전화해서 알아봐야 되겠지만 자체적으로 계속 전구체를 생산해서 중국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LG화학도 같이 같은 경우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전구체도 지금 생산량을 계속 늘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뭐 어차피 전기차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6% 정도 된다고 해요. 6% 정도. 하이브리드 포함하면 9% 정도 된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전기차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거고, 일본하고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1%도 안 된대요. 1% 내외래요. 그래서 아직도 시장이 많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생산 이제 뭐고 시장이 너무 많이 진출할 게 많다. 완전히 블루 오션, 레드 오션 뭐 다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비엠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온하고 삼성 SDI 다 하고 있으니까. 근데 L&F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얘네는 LG 쪽에 많이 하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이고, 에코프로비엠은 SK온, 삼성 SDI 쪽이죠. 쪽입니다. 근데 LG 에너지 솔루션은 LG 화학에서 양극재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LG화학에서 뭐 자기 그룹 내에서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지금 LG화학에서 양극재를 생산한 거 보니까 SK하고 삼성 SDI는 아직 특별한 얘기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포스코 케미칼이 칼이 지금 GM 쪽에 뭐 신매종가 뭐 그 얘기 있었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여기 있죠. 저기 헝가리 쪽에 BMW 관련해서 삼성 SDI, 헝가리 쪽에 공장이 BMW하고 삼성 SDI가 다 있는데, 여기 헝가리 BMW 공장이 있는 생산 공장인데 여기에 똑같은 도시입니다. 헝가리 데브레센이라는 그 같은 도시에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BMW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고, 포드도 미국에 저것 때문에 포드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고, 포스코 케미칼은 지금 제가 양극재 보기로는 GM 밖에 없는 것 같고, 포스코 케미칼은 말씀드렸다시피 음극재도 같이 하고 있어서 얘들이 할 줄 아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음극재가 완전 초기부터 음극재를 한 회사라서 음극재 기술이 대단한 걸로 알고 있고요. 또 뭐 여기 관련된 거는 또 뭐 MK전자도 있죠. 작년에 이슈 받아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폭 싹 떨어졌는데, 어차피 뭐 MK전자도 뭐 본딩 와이어하고 이게 본업이 계속 잘 되고 있어 가지고 솔더볼은 뭐 조금 처지긴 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있고 해서, 또 뭐지? 그 뭐고 토지신탁인가? 한국 토지신탁 하여튼간에 뭐 그런 관련 회사 있고, 폐배터리 회사도 인수했었죠. 작년 가을쯤인가 작년에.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별로 관련 없지만 얘기를 해봤고요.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에코프로비엠을 투자를 해볼까, 진짜 많이 해볼까, 좀 일찍 했었으면 그 생각 드는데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어쨌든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제가 단지 제 생각 중에는 전기차 시장 아직 시작한 것도 아닌데 했다가 아직 할 거는 너무너무너무 많고, 그리고 그 원재료 상승분이 판가가 반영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2, 4분기가 1, 4분기부터. 요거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들었고요. 그래서 뭐 3, 4분기에 영업이익 또 높아질 거다. 지금 좀 낮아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생산 캐파 같은 경우에는 2020년도 5,000톤, 2021년 6,400톤, 2022년 7,900톤 이렇게 계속 늘려가고 있답니다. 계속 늘려가 있고, 오창에 본사 사공장 있고, 그 다음에 1공장 있고, 포항에 5공장, 6공장. 이거는 삼성 SDI하고 같이 합자해서 짓는 건데 에코프로 EM이라는 회사 이름으로 짓고 있고요. 그리고 뭐 캠 6 공장도 조기 가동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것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어서. 그래서 얘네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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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쨌든 리튬 비중, 니켈 비중이 높아져서 있어서 어쨌든 하이니켈로 계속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소가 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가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가든 전해질을 통과해야 됩니다. 전해질이 통과해야 되는데 이게 액체거든요. 액체입니다. 물고기가 이동을 하려고 하면 물이 있어야 되죠. 바닷물이든 강물이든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물 역할을 하는 게 전해질이고요. 물 역할을 하는 게 전해질인데 이게 있어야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전해질을 고체로 바꿔야지 2차전지의 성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수소가 이제 뭐 전해질, 아니, 수소가 아니다. 이거 리튬이지 참. 아, 예, 헷갈려가. 리튬 이온이 왔다 갔다 하려면 전해질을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리튬 전하입니다. 전하. 리튬 전하 이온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리튬 전하가 플러스일 거예요 아마. 이온이 마이너스고. 리튬 이온 전하는 전해질 통해서 가고 이온은 그 위에 리드 탭으로 가서 옮겨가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뭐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벌써 20분 줬겠네. 그래서 이걸 고체화를 하는 작업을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게 유수화기, 2차전지, 고체 전해질 만드는 걸 하고 있는데 이거를 에코프로비엠하고 같이 MOU 같이 하려고 MOU 체결했답니다. MOU 체결해서 고체 전해질을 이제 만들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었고, 하고 있는 중이 아니라 MOU 체결을 했고요. 그래서 헝가리 데브렌시에 44만 제곱미터입니다. 44만 제곱미터, 헝가리에 44만 제곱미터인데 2024년에 상반기 완공하고 하반기 생산, 삼성 SDI로 납품하는데 예상이지만 이재롱이가 BMW 들락날락 하는 거 보면 삼성에서 납품하지 않을까. 더구나 중요한 거는 BMW 공장과 에코프로비의 공장이 같은 도시, 데브레센시, 레센시 같은 도시에 있다는 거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헝가리에도 삼성 SDI 배터리 공장이 있고, 제 아는 사람도 지인도 헝가리 벌써 몇 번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옴. 삼성 디스플레이 거기 부장님 한 분도 아는 형이 한 명 있어가지고 얘기를 좀 했었고, 그거는 왜 일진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고, 근데 어때 2차전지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벌써 22분이 넘었네. 나머지는 조금 더 있다가 영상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20분 넘어가면 집중도도 떨어지고 저도 좀 집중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어쨌든 요까지 얘기를 했고요. 요거를 좀 저장을 해놓고 내일이나 모레 또 죽겠게요. 한번 보자. 에코프로비엠 여기 저장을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마저 체크를 하면서 그림을 보면서 또 요런 부분을 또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그림도 내일 보죠. 뭐 선도 한번 그려보고, 어쨌든 금요일날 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한두 종목이라도 좀 수익이 빨리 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가 좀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수익 나는 대로 에코프로비엠 쪽에 좀 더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음에 하고요. 일찍 자십시오. 저도 지금은 죽을 지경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구독자의 밤 저랑 같이 보내신 분 비나텍 축하드리고요. 두산퓨셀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수소도 지금 지원을 많이 한다고 얘기가 나왔고, 아이, 자꾸 끊으려고 하니까 자꾸 얘기가 날라가. 한화솔루션도 되게 큰 수혜를 보는 것 같아서 그것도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너무 길어져서 감사합니다.